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하루 한 문제 도시개발조합 테마 29번입니다. 자, 이 도시개발조합은 그냥 무조건 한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도시개발조합 관련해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야 될게. 자, 도시개발조합의 조합원은 도시개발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만 조합원이 됩니다. 자, 토지 소유자는 조합 설립에 동의 않더라도 조합이 설립되면 당연 조합원 강제 가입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이런 건축물 소유자나 지상권자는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고, 동의 안 해도 당연 조합원 강제 가입입니다. 그래서 토지 소유자가 조합원이 됐잖아요. 강제 가입이다 보니까 조합원지 양도 양수는 자유입니다. 두 번째, 조합은 자, 지정권자한테 자, 인가받으면 성립하는 게 아니고 지정권자 인가받고 꼭 뭘 해야 성립이 되죠? 등기를 해야 성립합니다. 조합 설립 인가받으면 성립하는 게 아니에요. 등기를 해야 성립이 되는 거고, 조합 설립 인가가 있을 때는 해당 조합을 대표자는 설립 인가부터 30일 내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 꼭 설립 등기를 해야 됩니다. 등기를 해야 조합이라는 법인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조합의 설립 인가 신청할 때는 개발구역의 동의요건입니다. 면적의 얼마 이상이요? 3분의 2, 국공유지 포함이죠. 2분의 1이와 총수의 얼마 이상의 동의요? 2분의 1, 면삼 총의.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에는 주민대표회가 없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만 있죠. 추진위원회와 주민대표회입니다. 추진위원회와 주민대표회는 도시개발법 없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만 있다라는 것. 도시개발법에는 주민대표회 없습니다. 자, 추진위원회와 주민대표회는 어디 이야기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이야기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도시개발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1번 조합원은 도시개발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만 조합원이 되는 거지 건축물 소유자나 지상권자는 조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1번 틀린 문제. 토지 소유자만 조합이 되는 거고, 2번 도시개발조합은 지정권자의 설립 인가받으면 법인격을 취득하는 게 아니고 설립 등기를 해야 법인격을 취득합니다. 등기를 해야 성립이 된다. 2번도 틀렸고 인가받고 30일 내에 등기해야 됩니다. 3번 조합장의 자기를 위한 조합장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에서 조합장의 조합과의 자기를 위한 소송에 대해서는 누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조합장이나 이사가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을 할 때는 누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하여 이 문제 나오면 감사합니다. 이 조합장이 조합과의 소송이나 계약에 대해서 자기가 조합을 대표할 수가 없죠. 민법에 자기계약 쌍방대리 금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 감사가 조합을 대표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조합을 설립할 때는 면적의 얼마 이상이죠? 3분의 2 이상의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입니다. 5분의 4가 아니고 면삼 총이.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 그래서 틀린 문장이고, 5번에 도시개발구역에 주민대표회 없습니다. 주민대표회는 도심의 주환경 정비법에 있습니다. 도시개발법에는 주민대표회가 없습니다. 하여 3번에 조합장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에 대해서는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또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소송에 대해서 계약에 대해서 감사가 조합을 대표한다는 거 정확하게 정리하시고, 자, 두 번째 테마 들어가 보죠. 자, 두 번째 테마는, 자, 도시개발법은 의결권 가진 조합수가 50인 이상, 50인 이상인 조합은 대원에 둘 수 있다 됐죠. 자, 다음에 배우는 도시 및 주환경 정비법의 정비조합은요, 조합원 수가 100인 이상이면 대원을 두어야 한다 그럽니다. 개발법은 조합원 수가 얼마 많지 않으니까 둘 수 있다. 그것도 50인 이상이면 대원에 둘 수 있다고요. 정비법은요, 이 조합원 수가 너무 많아서 3,000명, 5,000명이요. 그러다 보니까 통제가 안 돼서 100명 이상이면 대원회를 두어야 한다. 이렇게 처리되는 거 숙지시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은 조합설립 추진위원회, 주민대표 그런 거 없습니다. 정비법에서 조합을 설립하기 앞서 조합설립 추진회 구성하고, 또 참고로 주민대표에도 도시개발법은 없고 도시 및 주환경 정비법에, 그러니까 도시 및 주환경 정비법에는 주민대표회와 추진위원회가 있습니다. 추진위원회가. 그러나 도시개발법은 추진위원회도 없고 주민대표도 없다. 알아두시고, 조합 설립에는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 면사무 종이, 임의대표와 국공시 포함. 조합원은 면적에 관계없이 평등한 의결권, 면적에 비례한 게 아니고, 자, 도시개발조합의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입니다. 조합 설립은 인가입니다. 지정권자에. 근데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은 신고. 왜 그러냐? 조합은 법인이라 삼성, LG, 현대와 똑같은 법인 회사예요. 형체가 없습니다. 하여 그들에게 소재지는 경미한 겁니다. 변경 신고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죠. 도시개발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렇습니다. 1번 도시개발조합 설립에 앞서 도시개발구역의 건축물 및 토지소유자 7인 이상이 정관을 작성하여 지정권자에게 조합 설립 추진에 승인되는데, 도시개발조합에서는 토지 소유자 7인 이상이 정관을 작성하여 지정권자의 조합 설립 인가를 받으면 되는 거지. 자, 여기 건축물 소유자도 틀렸을 뿐더러 여기 추진위원회 자체가 도시개발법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두 번째, 조합을 설립할 때는 면적의 3분의 2 이상에 대한 토지 소유자의 동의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동의받아서 지정권자의 인가를 받아서 조합 설립하면 됩니다. 토지 소유자 7인 이상이 정관을 작성하여, 이런 문장은 없는 문장이죠. 네. 자, 얘는 또는이 틀렸습니다. 1번 틀렸고 2번 틀렸죠. 3번 도시개발조합의 조합원은 면적에 비례하여 의결권을 갖는 게 아니고 평등한 의결권입니다. 4번 의결권을 가진 조합원 수가 50인 이상인 조합은 총회 권한을 대행하도록 대원을 둘 수 있다. 자, 도시개발조합은 조합원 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자, 조합원 수가 50인 이상만 돼도 대의원회를 구성하는데 이 대의원회는 두어야 한다가 아니고 둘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요. 5번 도시개발조합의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 나온대요. 여러분 여기서 이 주된에 낚이면 안 돼요. 도시개발조합은 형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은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여 지정권자의 변경 신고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인가가 아니고. 자, 하여 정답은 4번이었죠. 의결권을 가진 조합원 수가 50인 이상인 조합은 총회 권한을 대행하도록 대우를 둘 수 있다. 근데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재개발조합, 재건축조합은요, 100인 이상이면 두어야 한다. 여기까지 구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